안녕하세요. 오늘은 비 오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응, 그 마이크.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어디 비 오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비 오는 날인데 아직 차가 많이 가네요. 그쵸? 그런데 이거 옛날 거 산 거 보여줄게요.
안녕하십니까. 7월 4일인가? 7월 4일이 그 Independence Day 독립기념일을 맞이해서 지금 저희 집 근처에 있는 Veteran Field라는 곳에서 오늘 축제를 한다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 사람들도 wagon에 앉을 수 있는 의자랑 잔뜩 챙겨가고 있네요. 지금 그래서 여기 지금 차가 많이 막히나 봐요. 그쵸? 그러면 가서 미국에서는 약간 이런 공원 문화, 뭐 축제 문화가 진짜 많은 것 같아. 뭐만 하면은 축제야. 뭐만 하면 불꽃놀이도 엄청 많이 자주 하는 것 같아. 예, 그러면은 Veteran Field Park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공원에 다 와가는데 앞에 보시면 미국인들은 기본적으로 wagon이랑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무엇을 공연하고 있어. 자리를 먼저 잡아야겠는데? Fire. 여기 다 막았네. 그치? 아, 진짜 집 가까워서 좋다. 그치? 이렇게 경기장에서 오늘 파티를 하나 봅니다. 어디 갈까?
여기 아빠 여기.
What? Oh my God. 그래서 여기 먹을 것도 바로 여기 가면은 아저씨가 주신다. 그래서 하나 주세요 하자. Hello. Hi. Thank you very much, 해야지. Thank you very much. 사탕. Thank you very much. 우와.
The dog, your dad can find you.
<laughs> 재밌겠다. 저 줄 서 있어, 뒤에. 아빠 여기 있을게. 아빠 도와주시나 보다.
Right, you know what to do, right?
할 수 있겠어?
All right, man, you ready? You ready? Are you ready? You ready? Ready? 1, 2, 3, and go.
오.
Good job.
<laughs> 잘했어. 살짝 밟고 가. 어, 친구하고. 오, 어, 오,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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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데. <laughs> 옳지, 옳지, 옳지. Nice touch. 어, 다칠 것 같은데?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순서대로.
I know.
조심조심.
Go, Emmy, go.
이서해. <laughs> 천천히, 천천히. 오, 오. 아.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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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잘했어. 잘했어. 이서 일로 와. 이제 반대로 가자. 응. 엄마한테 가자. 아, 저기 있다. 피자랑 감자튀김도 사와서 먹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이제 8시 15분인데 9시 20분부터 시작한다고 하니 좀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이서 기대돼? 불꽃놀이 보러는 안 와? 맞아. 그게 뭐야? 댄스야? <laughs> 맛있어? 어이? 맛있는 춤!
완전히 축제 분위기입니다. 사람들도 많고요. 불꽃놀이 때문에 이렇게 많이 왔는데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땐 여의도보다 사람이 밀집도가 낮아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출발해도 이렇게 옆에 돗자리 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아이들도 많고 가족 단위도 많고 아주 모두들 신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 지금 방금 불이 꺼져서 사람들이 모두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시작한다고? 오호! 우와! 멋있지? 우와! 끝인가? 아, 안 나네. 우와! 끝인가 봐. 네, 이렇게 저희 오늘 불꽃놀이 잘 보고 갑니다. 우후! 감사합니다.